교재를 받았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주로미입니다. 벌써 2024년이 끝나가고 있네요. 2025년 다가오는 새해를 맞아 일본어 JLPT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본으로 워킹홀리데이를 오기 전에 JLPT N3를 취득하고 왔는데요. 실제로 일본에서 일상생활 해보니까 N2 이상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N2 정도가 일상생활 하면서 필요한 단어나 문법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처음 JLPT 공부를 할 때 너무 많은 양 때문에 막막하고 걱정했었어요. 이것저것 막 찾아보다가 일본어 유튜버로 유명한 유하다요를 본 적이 있었는데 역시 누적 조회수 3,700만이라 그런지 강의질이 엄청 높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실제로 유하다요 내돈내산으로 JLPT를 공부한 적이 있었는데 커리큘럼도 엄청 탄탄하고 설명도 이해하기 쉽게 해주셔서 재밌게 수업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JLPT 이외에 기초 강좌부터 회화까지 전부 다 수강이 가능해서 정말 일본어 no base 입문하시는 분들부터 일본어 이미 잘하시는 분들까지 누구나 수강이 가능하거든요. 일본어 공부할 때 모두가 포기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한자인 것 같은데요. 유하다요에서는 스토리텔링 암기법으로 재밌게 가르쳐주셔서 기억에 되게 오래 남아있었어요. 특히 저는 귀가 안 트여서 청해 부분이 가장 어려웠었는데 유하다요 전용 앱을 통해 이동 중에서도 계속 듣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짠! 유하다요에서 택배가 왔는데요. 같이 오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꺄! 오! 열었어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한번 다 꺼내볼게요. 먼저 위에는 학습 커리큘럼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오! 유하다요 책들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있어요. 1권, 그 다음에 2권, 3권, 귀여워! 4권, 5권, 6권, 7권. 이렇게 총 7개가 들어있었습니다. 1권부터 7권까지 책을 받았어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노란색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해버린 느낌이 듭니다. 색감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강의 교재이지만 엄청 깔끔하고 예뻐서 계속 쳐다보게 돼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엄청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랑 같이 있으니까 더 귀여워. 제가 이전에 유하다요를 내돈내산으로 강의를 들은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유하다요를 골랐던 이유가 이렇게 기초 강좌나 JLPT 이외의 다른 강좌들도 무료로 들을 수 있어서였거든요. 기초 강좌 따로, JLPT 따로, 회화 강좌 따로 이런 식으로 다 따로따로 되어 있는데 유하다요에서는 무조건 다 세트로 무제한 수강을 할 수가 있었어요. JLPT 강의를 많이 보기도 했지만 워킹홀리데이를 준비 중이었어서 알바 일본어랑 반말 일본어도 많이 들었었어요. 실제로 아르바이트 일본어는 제가 전부 다 수강을 해서 100%입니다. 유하다요가 좋은 게 강의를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렇게 댓글을 남길 수가 있어요. 근데 댓글을 작성자 본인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학습자들도 같이 공유해서 볼 수 있어서 보면서 같이 배우고 제가 궁금했던 부분도 해소되는 것 같아서 더 좋았어요. 그리고 댓글이 달렸다고 해서 대충 답변해 주시는 게 아니라 엄청 자세하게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학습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고 독학해서 JLPT 공부한다는 느낌은 거의 없었어요. 기초 일본어 1권부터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진짜. 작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 1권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의 문자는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일본어의 문자 몇 개다? 세 가지.
세 가지.
뭐냐면은요, 첫 번째, 히라가나, 두 번째, 가타카나, 세 번째, 한자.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이런 히라가나는 뭐다? 동글동글 좀 귀여운 느낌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기본적인 문자다. 강조하기 위해서 네코를 카타카나로 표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그냥 고양이가 아니라 고양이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네코 카타카나로 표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쓴다는 거, 강조할 때 쓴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아니면 의성어 의태어라고 있는데 배고플 때 꼬르락 꼬르락 뭐 이런 소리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소리. 그 하마가 말합니다. 아가야, 아가야, 사탕 줄게. 나 하마야, 나 하마인데 거기 있지 말고, 그러니까 뭐가 철장이 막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지 말고 나와, 이러면서 아카, 아가가 아카, 그 다음에 사탕, 사다, 나 하마야. 그대로 가져와서 나 하마야. 나와는요, 나가 여기 있으니까 라로 갑니다. 그래서 라와, 까지 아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아, 한 번 더.
아,
하나, 둘, 셋.
아,
아, 아, 한 번 더.
아,
하나, 둘, 셋. 아, 아, 한 번 더.
아, 아.
하나, 둘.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今日はスターバックススタバのバイトで使う会話を2つ紹介します。日本にあるカフェチェーン店はドトールとかコメダコーヒーとかタリーズとかもあるんですが、その中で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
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
お伺いいたします。
お伺いいたします。
キャラメルマキアートのホットトールでください。
キャラメルマキアートのホットトールでください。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他にご注文はございませんか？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他のご注文はございませんか？
ワッフルください。
ワッフルください。
アメリカンワッフルですね。温めいたしましょうか？
アメリカンワッフルですね。温めいたしましょうか？
はい、合計で750円でございます。
はい。合計で750円でございます。 알바 일본어 같은 경우는 PDF 파일이 제공되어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보면서 같이 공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알바 일본어 편이 좋은 게 실제 일본인들이 많이 쓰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고 경어가 많이 들어있어서 워킹홀리데이 가기 전에 한번 먼저 공부하시고 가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유하다요에서는 JLPT N3와 N2 강의를 오픈했다고 합니다. N1까지 업데이트 완료 예정이라고 해요. 시험 준비는 최신 경향이나 기출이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저도 같이 열공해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일본 워킹홀리데이에 관심이 있거나 JLPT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진짜 무조건 추천합니다. 기초 강좌부터 회화, JLPT 전부 다 무제한으로 수강이 가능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일정이 바빠서 학원 다니기 힘드신 분들도 유하다요를 시작하면 바로 수강 가능합니다. 짧지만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는 강의들이 많아서 취미로 공부하기에도 딱이에요. 이번에 유하다요에서 제 구독자 채널 한정 혜택으로 5만원 할인 쿠폰이 있다고 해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